3. 시장과 경쟁. 우리나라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체제를 기본으로 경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장이란 무엇일까요? 시장이라고 하면 일단 재래시장의 상품을 사고 파는 모습이 떠오를 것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상품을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 사이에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물건을 얼마나 생산해서 얼마의 가격에 누구에게 팔 것인가를 미리 제시해주지 않지만 사람들은 시장에서 아무 불편 없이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이 재화와 용역을 자유롭게 교환하기 위해 서로 협상하는 모임을 시장이라고 합니다. 이 시장은 단순히 재래시장처럼 눈에 보이는 장소만 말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시장은 생활에 필요한 소매품을 파는 상점들이 밀집한 장소를 말하지만 경제학적인 측면에서는 거래의 목적물과 판매자, 구매자만 있으면 거래 장소가 특별히 정해져 있지 않더라도 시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의 판매자와 구매자들은 어느 누구의 간섭도 없이 자발적인 의사에 따라 재화와 용역을 교환합니다. 이 자발적인 의사는 시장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시장에서 생산자와 소비자는 합리적 선택에 따라 큰 최대의 이윤과 큰 만족을 얻고자 합니다. 이러한 이익 추구 행위가 자유로운 교환 활동에 참여한 개인들을 시장이라는 구조 속에서 경쟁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같은 경쟁은 시장에서 애덤 스미스가 말한 것처럼 안 보이는 손이 되어 효율적으로 재화와 용역을 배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이지 않는 손이 항상 제대로 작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경우를 시장의 실패라고 합니다. 대량 생산으로 인한 이익의 향상이나 원료 독점으로 인하여 독과점이 나타나는 경우나 환경오염 등이 심각해지는 경우가 대표적인 시장 실패의 예입니다. 이러한 시장 실패가 나타나면 보통 정부가 개입하여 시장의 기능을 정상화시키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방, 치안처럼 재화나 서비스의 공급을 경쟁에 맡기기 힘든 공공재의 경우에도 국가가 개입하여 안정적인 공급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4. 수요와 공급. 수요와 공급은 개별 상품 판매자와 구매자의 시장 관계를 나타냅니다. 수요와 공급을 조사해보면 시장에서 거래되는 재화의 양을 조절하고 시장에서 형성되는 가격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수요는 경제주체가 재화와 서비스를 구입하고자 하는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요는 지불하고자 하는 가격과 능력까지 포함된 아주 구체적인 의사라는 점에서 재화에 대한 단순히 갖고 싶다는 욕구와는 구별이 됩니다. 학생들이 신발을 사려고 할 때 단순히 신발이 필요하다. 신발을 사고 싶다는 필요나 욕구에서 시작하여 가격, 지금 나의 자산, 취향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아 사려고 하는 구체적 의사인 수요가 생깁니다. 수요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가격이라고 보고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과 수요의 역관계를 수요법칙이라고 합니다.
학생들이 신발을 사고자 하는 욕구는 평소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발의 가격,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의해서 수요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백화점에서 신발 세일을 한다면 학생들이 신발을 사려고 하는 구체적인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와 같이 가격이 더 싸지면 사려는 수량이 증가한다는 것을 수요법칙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가격이 더 비싸지면 사려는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반대의 경우에도 수요법칙이 성립합니다. 현실 세계에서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영향을 주는 것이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은 소득이 늘어서 수요가 늘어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뉴스에 의하여 사람들의 수요가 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수요가 하나의 심리 상태이기 때문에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요에 영향을 주는 다른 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여러분이 학교를 떠나게 되어 소득이 줄어든다면 지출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재화의 구입을 줄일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경제가 안 좋아지게 되면 외식 수요가 감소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같이 소득이 감소함에 따라 수요가 감소하는 재화를 정상재라고 합니다. 그러나 소득이 감소할수록 수요가 증가하는 재화도 있으며 이것을 열등재라고 합니다. 소득이 줄어들면 비싼 맥주나 쌀의 수요는 줄지만 소주나 라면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같이 소득의 변화는 수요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는 관련된 재화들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기름값이 상승하면 사람들은 자가용을 이용하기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자 할 것입니다. 이처럼 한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은 다른 재화와 서비스의 수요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대중교통과 자가용의 예와 같이 한 재화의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다른 한 재화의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두 재화는 대체 관계에 있다고 말하며 두 재화는 서로 대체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고기의 가격이 올라가면 돼지고기의 판매가 늘어나는데 소고기와 돼지고기는 대체 관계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는 소고기에 대한 대체재가 됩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의 관계도 있습니다. 유가가 올라가면 자가용 이용이 줄어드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휘발유의 가격과 자가용의 수요는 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 재화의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다른 재화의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는 두 재화를 보완관계에 있다고 하며 두 재화는 서로 보완재라고 합니다. 소득과 가격 외에도 사회적인 선호도와 미래 가격 변화에 대한 예상도 수요를 변화시키는 다양한 요인들이 될 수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을 이야기할 때 공급이란 생산자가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자 하는 욕구를 말합니다. 이것도 수요와 같이 막연한 욕구가 아니라 이윤이 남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실행에 옮기게 되는 구체적인 생산 의사를 말합니다. 수요와 마찬가지로 공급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입니다.
가격이 올라가면 생산자들은 재화와 서비스를 더 많이 생산할 것이고 반대로 가격이 내려가면 덜 생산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과 공급량의 정관계를 공급법칙이라고 합니다. 생산자들은 생산 전에 상품의 가격과 수요량의 관계를 조사하여 상품의 가격과 공급량 사이에 존재하는 관계를 바탕으로 공급계획을 세웁니다. 공급량도 수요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수요와 공급의 줄다리기를 통해 가격이 결정됩니다. 시장에서는 어떤 가격에서 사려는 힘인 수요량과 팔려는 힘인 공급량이 같아져 가격과 거래량이 일정 수준에서 결정되는데 이 상태를 균형이라고 말하고 이때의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을 균형 가격이라고 합니다. 5. 생산과 소비. 생산과 소비를 알기 위해 먼저 생산활동의 주체인 기업과 소비활동의 주체인 가계에 대하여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계는 생산요소인 노동, 토지, 자원, 자본을 공급하고 소비활동을 담당하는 주체입니다. 기업은 가계가 제공한 생산요소와 기업가의 경영을 통해 재화와 서비스를 창출하는 생산활동의 주체입니다. 따라서 기업은 생산물 시장에서 재화와 서비스의 공급자이면서 생산요소 시장에서는 수요자가 됩니다. 그러면 기업의 운영 목적은 무엇일까요? 기업의 궁극적인 목적은 소득의 한도 내에서 최소의 지출로 가장 큰 만족을 얻는 것입니다. 기업은 이윤을 가장 크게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윤이란 생산활동을 통해 벌여들인 총수입에서 생산요소의 대가로 지불한 비용 및 재료비를 뺀 나머지를 말합니다. 기업들은 이렇게 이윤을 추구하며 다양한 활동을 하고 이윤을 충분히 내지 못한 기업은 도태되기도 합니다. 시장에 있어서 기업이 도태되는 것은 경쟁에 의한 자연스러운 일이기는 하지만 경제에 있어서 미치는 영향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도산은 기업의 경영자뿐만 아니라 그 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의 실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기업이 도산을 하면 이 기업과 연관된 다른 기업의 도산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기업을 생산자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적인 개념으로만 이해하면 곤란합니다. 생산을 담당하는 기업은 생산 요소를 공급하는 가계에 영향을 미치고 그 기업과 관계된 다른 기업에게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기업이 살아남는 것은 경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소비활동의 가장 기본적인 경제 단위인 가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가계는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기업과 정부의 노동, 토지, 자본 등의 생산 요소를 제공하며 그 대가로 임금, 지대, 이자 등의 소득을 얻고 이 소득을 바탕으로 자신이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를 구입합니다. 가계의 소비가 증가하면 이에 맞춰 기업의 생산이 늘어나고 기업의 생산과 이윤이 증가하면 고용된 노동자들의 소득이 증가합니다. 이는 다시 가계의 소비를 자극하여 경제의 움직임을 더욱 활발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가계의 소비는 경제의 순환을 촉진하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소비가 가계의 소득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 가계의 경우에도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합리적 소비를 통하여 가계의 소득 내에서 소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다고 가계가 소득을 전부 소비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래에 있을 자녀의 교육이나 집을 마련하기 위한 목돈이 필요할 때, 그리고 노후에 대비하기 위하여 소득 중 일부를 남겨두어야 합니다. 이처럼 미래의 소비에 대비하기 위해서 현재 소비하지 않고 남겨두는 소득을 저축이라고 합니다. 나라 경제에서 소비가 공급 능력을 초과하면 물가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가 증가하면 저축이 감소하게 됩니다. 저축은 나라 경제를 생각할 때 기업의 투자 재원으로 사용됩니다.